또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자꾸 이렇게 궁금하니까 하나님, 예수님, 내가 예배 제대로 드립니까? 그러니까 주님께서 예배 목적이 뭔지 아느냐? 아, 예배 목적은 뭐죠? 다 알죠. 설교에 있죠. 찬양대 우렁찬 찬양, 오케스트라 같은 그런 음악, 대표기도, 헌금, 축도. 그래야 그게 예배, 제대로 된 예배가 되는 거죠. 주님이 보실 때 얼마나 답답하셨겠어요. 판에 박힌 이론과 늘 그런 식으로 예배를 드리니까 우리가. 근데 주님께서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난 다음에 답답하셨던지 예배의 생명은 하나님의 임재와 기름 부음에 있느니라 그러신 거예요. 이건 난 평생에 처음 그런 말 들어봤어요. 하나님의 임재와 기름 부음이 도대체 뭐야? 우리 장로교 대신 측에서 그런 말 써먹지도 않고 그런 용어 쓰면은 이상하게 봐요. 그런 예배를 지금까지 드려왔던 거야, 몇십 년 동안. 하나님의 임재가 뭐예요? 주님께서 하나님의 임재는 나타나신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현장에 나타나신 것을 임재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어떤 정한 시간에 정한 장소에 어떤 사람에게. 그래서 이사야서 6장에 그런 내용들이죠. 하나님의 기름 부음은 뭐냐? 구약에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합당한 사람이 나타나면 그 사람 머리 위에 기름을 부어서 선지자로 왕으로 삼는 거예요. 할렐루야. 물건에도 기름을 부으면 구별되는 거고, 사람에게도 기름을 부으면 그 사람은 구별되는 거예요. 제사장이 되든지 사사가 되든지 선지자가 되든지 왕이 되든지. 근데 예배 때마다 기름 부음과 임재가 나타나야 되는데 안 나타나는 거예요. 기정사실화. 고민이 되죠. 그래서 예배 순서 다 없애버렸어요. 주보 만들고 때 맨날 스트레스 받고 주보에 설교 제목 뭘로 놓고 주보에 지난주 설교 내용을 주보에 맨날 올리고 주보 할 때 만들 때마다 스트레스 받고 별로 중요하지 않는 것에 평생 그렇게 헌신하고 그렇게 열정을 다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손댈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얘란 모르겠다. 다 바꿔버리자. 순서 다 없애버렸어요. 그리고 대표기도 없애버렸어요. 대표기도 시간에 그 사람이 뒤에서 딴짓 할지 어떻게 알아요? 술 먹고 담배 피우고 교회 장로, 권사, 안수집사 이런 사람들 부지기수로 와요. 대표기도 하다가 쪽지가 확 날아서 선풍기에 주님 쪽지가 날았습니다. 대표기도 적어서 하다가 잠깐만요, 이거 갖다 주워오고. 이게 무슨 기도 능력이 있어요.
여러분, 대표기도 하다가 쪽지가 한번 날아가면 바들바들 떨어요. 이게 날아갈까 봐. 여름에 선풍기 막 틀어놓으면 실론 뜨고 이렇게 보면서. 그래서 다 없애버렸어요. 성도의 교제부터 시작하자. 주일날 예배 30분 동안 성도의 교제를 시작하고, 근데 주님에게 오시는 분들이 잘 이해가 잘 안 돼서 그래도 하자 해가지고 성도의 교제를 30분 동안 하고, 30분 하든지 1시간 하든지 30분 1시간 동안 부르짖어 지금처럼 막 기도하고 죄를 회개하고, 그러니까 문제가 막 풀어져 버린 거예요. 기도 중에 귀신이 떠나가고 소리 지르고 나가고 병이 나고 이런 역사가 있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리고 춤춰버리자. 상시로 수시로 주님 앞에 춤을 춰버리자. 그러니까 얼마나 구설수에 많이 오르겠어요. 목사님들은 뭐 그걸 잘 못하시더라고요. 성령의 사람이라고 하는 분들도 못해요. 기도하는 사람들도 못해. 왜? 주변에서 비아냥 그러면 이단이다 삼단이다 어떻게 견뎌요? 예라 모르겠다. 우리 노예 목사님들 와가지고 불세례 책 나오니까 갑자기 우리가 예이 모르겠다 춤춰버리자 한번 해버렸다. 춤을 췄더니 목사님들이 김용두 목사 언제부터 저 짓을 했어. 그냥 막 춤춰버렸어요. 그리고 자기들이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근데가 막 이슈가 돼가지고 자기들이 모여서 나를 막 쳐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는 바깥에서 기다리고 자기들 한 15명이 쫙 뭐 청경 노회장, 노회장, 총회장, 몬장, 몬장, 간장, 된장, 고추장 쫙 노예 서기 뭐 총무. 바깥에서 내가 기도했어요. 주님, 떠날 때가 점점 가까이 옵니다. 근데 이분들에게도 성령의 불이 좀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그 전에 전주에 노예 서기가 조사로 왔어요. 나한테. 목사님 요새 뜨시는데 목사님 좀 살살 하시지 왜 이렇게 세게 하십니까? 아, 왜 목사님 세게 하면 안 됩니까? 아니 그래도 그래 눈치 봐가면서 하지 뭘 그렇게. 목사님 오죽했으면 내가 그러겠습니까? 자, 목사님 우리 방에 갑시다. 교회 안에 한 평도 안 되는 그 방에 가가지고. 근데 그 목사님 노예가 그러는 거예요. 노예 목사님 서기가, 김 목사님, 나 사실 김 목사님 엄청 부럽습니다. 어떻게 해요? 나도 사실 내 속에 뭐가 있는지 좀 알고 싶어요.
나도 능력받고 싶은데 노예 있습니까? 종교적인 영에 꽉 잡힌 교단에 있습니까? 어떻게 안 돼? 근데 내가 선배고 내가 후배니까 목사님 선후배를 떠나서 진짜 비밀이야. 내 안에 뭐가 있는지 좀 가르쳐주세요. 좀 보여요? 목사님 목을 칭칭 감고 있는 코브라가 보입니다. 근데 그 말을 어떻게 해요? 배말들이 아래 배말들이 꽉 차 있는 게 막 보이는데, 무슨 괴기 영화 에이리언 같은 거 그런 영화에 나온 거 있잖아. 꽉 속에서 뱀이 이렇게 보이는데 아무 말 안 했어요. 목사님, 그러면 제가 말해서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성령의 불을 집어넣으면 불에 의해서 그 속에 있는 영들이 드러날 거예요. 불로 타지고. 그런 목사님 어떤 반응이 나타날 겁니다. 그래. 내 안에 나도 뭐가 있는 것 같아. 도대체 모르겠어. 속에서 항상 근데 그분이 설교할 때도 할렐루야, 자기가 최대한 안 하려고 그러는데 그런다는 거예요. 교회 가서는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이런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목사님, 자, 손을 한번 내밀어 보세요. 불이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불은 미지근하게 들어가고 목사님이 감당할 만큼만, 이해할 수 있는 수준만큼만, 받아들일 수 있는 정도만 불이 들어갈 것입니다. 미지근하게 들어갈 것이고, 목사님이 거기서 받아들이면 좀 더 강하게 들어갈 것이고, 더 받아들이면 강력한 전기가 흐를 것이고, 더 강하면 막 따끔따끔할 거예요. 성령의 불을 집어넣었어요. 성령의 불을 집어넣는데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 눈알이 빠지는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불이 들어가니까 막 바닥에서 쓰러져서 토하고 뒹굴고, 아, 목사님 이거 뭐야? 그냥 그런 게 있어요, 목사님. 자, 목사님 오셨으니까 이제 축사를 해버리십시다. 성령의 불 안에서 한 2시간 정도 축사를 했어요. 강력하게 축사를 했어요. 머리맡에 막 한가와 토해놓고, 조금 전에 먹은 뭐 라면 같은 거 뭘 잡으셨나 봐. 그것도 막 토하고 귀신이 막 드러나니까 나중에 이제 닦고 위로해드리고, 김 목사님 알았어. 이야, 나 이런 경험 처음 해봐. 아프리카 나이지리아 조슈아 TV 조슈아 거기에 불불 하는데 거기도 내가 가봤는데 아니야. 딴 데 가면 내가 아니야. 야, 목사님, 내가 다 잘 꾸며서 다 이야기해 줄게요. 그래서 조용히 가셨어요. 그 뒤로 안 오셔. 그리고 노회에서 나 때문에 회의가 열어졌대요. 나는 바깥에서 기도하고 있는데 목사님들 열대 명이 이걸 어떻게 되냐, 우리 노회가 어떻게 되느냐. 기가 막혀요. 이단 종법 파헤치는 그 사람 말 한마디 노회가 덜덜덜 떨어요. 나 이런 바보들이야 진짜. 그 사람이 뭔데 맨날 뒤로는 돈 받아먹고 뭐 돈 얼마 받으면 또 풀어주고 이단 풀어주고. 아이고 나 목회자들 세계 나 그거 보고 나 환멸을 느꼈어요. 주님, 제가 변증을 할까요? 아무 말하지 말아라. 주님, 그래도 내 변호를 좀 해야 하지 말아라. 주님, 억울하고 분합니다. 이들이 왜 성령의 능력을 왜 왜곡하고 왜 이렇게 받아들이지 못합니까? 말하지 말아라. 말해도 이해 못할 것이다. 주님께서 환상을 쫙 보여주시는데, 주님이 재판받으실 때 가야바 뜰에 가가지고 입에 한 말도 말씀하지 않고 매맞으신 장면을 보여주시더라고요. 거기 가가지고 나도 노예 거기 가만히 있었어요. 내치려면 내치고 목사님들 알아서 하세요. 성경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왜 인정하라고 왜 못 알아듣는지 난 모르겠습니다. 그들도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알아요. 지하에 처박혀서 그냥 주야장자 목회 안 되니까 기도하다가 확 대져버리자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기도하다 그냥 죽자. 사모님도 죽고 나도 당신 죽을 병 걸렸으니까 당신도 나도 같이 죽자. 주야장창 기도만 하는 거예요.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떤 특별한 보너스를 가지고 오셨어요. 같이 합시다. 하나님의 능력은 보너스가 있다. 맞춤식 능력이 있어요. 1+1, 1+2, 100, 1000, 만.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이제 오게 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한국은 이렇게 종교적인 영이 교회마다 꽉 차서 성령님의 역사가 들어갈 데가 없어요. 신학과 교리와 교단과 사고방식들이 꽉 막혔어요. 그러니까 성령님의 능력을 풀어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외국 같은 데 가면요, 기절할 정도로 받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삐지시거나 시험 들거나 나 나가라 그러면 할렐루야야. 나는 얼른 보따리 싸가지고 외국 갈 거야. 할렐루야. 아멘? <laughs> 누구셔?
하여튼 안 그럴 줄로 믿습니다. <laughs> 또 구걸하다니. 자, 오늘 주님의 은혜를 많이 받읍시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마음을 다 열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아주 섬세하게 터치하실 거예요. 찬양하다가 누가 머리 만지네? 머리를 부드럽게 이렇게 만져요. 전사님 잠깐 나와봐봐. 아, 사모님 나오라 그럴까? 요새 크니까 전사가 말도 안 듣네. 사모님 한번 나와봐봐요. 네. 사모님 얼른 나와봐봐. 놀리지 말고 옆에 와봐요. 자, 눈을 감고. 너무 가까이 오지 마라. 자꾸 요새 막 붙을라 그래. 왜 그런지 모르겠네. 왜 이렇게 막 만지고 막 그래요. 눈을 감고 앞을 봐요. 기도하거나 찬양하면 눈을 감으라니까 그냥 확 눈 뜨지 말고 착 감아봐요. 이렇게 말귀를 그냥. 주님께서 임재하시면 너무 좋으셔서 막 만져요. 사람 막 만지듯이 눈을 감고. 눈을 꼭 감아요. 실눈 뜨지 말고. 예. 주님이 막 머리를 이렇게 만져요. 표현을 좀 해봐요. 좋으면 주님이 막 얼굴 이렇게 만져요. 눈을 감고. 자, 시간 가지고 빨리 눈을 감고 이렇게 해서 해봐요. 주님 해야지.
주님. <laughs>
또 이제 또 기도를 할 때, 기도할 때 또 눈 감고 기도해봐, 기도해봐, 기도해봐.
마이스카와 에스카 마이스카리아 마이스카.
눈 감고. 눈 감. 아, 24가 나와야 되겠다, 전사. 24로 뛰어나와요. 얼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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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만만한 게 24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주님이 만지실 때 사람과 사람이 표현하는 것처럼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좋아요. 주님, 주님, 그렇게 눈 감고 계속 방어,
라이나 셔셔나인. <laughs>
계속 방어.
I love you, Jesus.
이렇게 기도하면 또 <laughs> 더 있으라 그랬더니 그냥 내려가네. 기도할 때 그 귀신이 주님의 만지는 걸 흉내도 내요. 막 기도를 막 하는데 주님은 정말로 부드럽고 은혜스럽게 만지는데 마귀 그놈은 간질간질하게 만들어 진짜. 성령의 불! 주님이 만지는 걸 흉내를 내요. 비슷해요. 그럴 때는 막 쫓아내야 돼요. 할렐루야. 하여튼 예, 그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 찬양하다가도 기도하다가 그런 일이 있을 때 분별할 수 있는 방법은 성령의 불을 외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남자분들이 나와서 주님을 찬양합시다.